것을 망라해서 다 볼 수밖에 없어. 그래서 보면 사업자 번호가 변경이 되면 기존 고유번호증 폐업 신고를 해요.
음, 음,
그러면 폐업 신고를 하면 사람들 두려워하죠. 폐업 신고하면 그동안 EDI나 국세청에 들어간 거 인증서로 폐업 신고한 후에 원천징수나 세금계산서표 제출할 수 있을까요? 하는 분이 있어요.
음,
있어요. 공인인증서 유효기간 만료 안 되기 전까지는 할 수 있어요. 저도 며칠 전에 세금계산 합계표 폐업 걸로 해서 신고했거든요.
음.
할 수 있다. 폐업 신고 7일에서 10일 후 사업자 번호가 발부되면 찾을 때 이게 7일이나 10일 걸렸는데 이 공무원이 좀 늘어 터지면 10일이 넘더라고요. 전 최대 10일이라고 했는데 넘어서 10일째 되는 전화했더니 죄송하다고 빨리 해드리겠다고 이틀 뒤에 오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원래 2주 얘기해. 지금 접수 원래 이게 초짜야 하는 애가 원래 민원 창구에서 보통 얘 2주 후에 연락.
아 그래요? 저한테 10일이라고 해서 난 딱 10일 되는 날 연락이 없어서 연락을 했거든. 아, 내는 승질이 나가지고 빨리 좀 해달라고. 저는 7월 1일이 개시일인데 신청은 6월 13일인가 14일 날 했어요.
아, 이거 저기 은평사무소 가서 했겠구나.
응, 그래서 내가 승질 나가지고 개시일이 7월 1일인데 왜 안 되냐고 내 좀 많이 짜증냈죠.
거기 직원 <laughs> 서툴러.
사업자 번호가 발부되어 찾을 때 등록증, 접수된 등록증하고 나의 신분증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폐업 후 정리 절차, 여기 좀 어렵죠. 원천세 정리. 만약에 연말정산으로 내가 저는 6월이니까 거진 지방소득세만 빼고 다 털었는데 지방세는 그래서 정리를 했거든요.
음,
만약에 내가 타이밍이 2월 달에서 3월 1일로 사업자를 변경하면 원천세 정리를 다 털어서 받아요. 환급 신청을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업자가 바뀌었으니까.
음,
그리고 퇴직소득 지급 명세서도 퇴직자 것도 신고를 해주셔야 돼요. 아무리 그게 그대로 채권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얘는 별개로 보고 사업자 번호가 다르니까 사업자 번호 A였을 때하고 B 있을 때하고 퇴직자에 대한 건 완전히 다르죠.
음,
개수도 다르고 금액이 다르니까 퇴직소득 지급 명세서도 신고를 해줘야 돼요. 얘는 8월에 열려서 제가 8월에 잊지 않고 할 겁니다.
음.
세금계산 합계표 제출은 제가 상반기 거 6월 거까지 7월 1일에서 10일까지 넣는 건 맞는데 전자세금계산서는 불러와야 되니까 원래는 전월 거는 10일까지 발행할 수 있어서 10일까지는 그게 열려지지 않아요. 그래서 11일 날 들어가니까 10일 또 작업을 하나 봐. 또 안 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7월 12일부터 세금계산 합계표가 작성이 되더라고요. 12일 거까지 제출을 하고 12일부터 작성이 가능해서 정자 넣고 종이를 넣고 그 다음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전달 것까지만 해서 폐업자 걸로 해갖고 신고해서 납부를 하죠. 그리고 4대 보험은 자치면, 이거는 자치면 다 해야 되니까 자기가 사업장 상실신고, 연금건강, 고용산재 각각 신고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용직 있으면 근로내용 확인 신고서까지 각각. 그리고 취득신고도 여기다 안 썼긴 하지만 하셔야겠죠. 취득신고도 하셔야 돼요.
사업자 번호 등록 시 필요한 서류, 수익사업 개시신고서. 이거를 82에서 82로 갈 때도 또 한 번 더 써야 되더라고요. 한 번 쓴 줄 알았어. 고유번호 80에서 고유번호 82로 갈 때 제가 수익사업 개시신고서 썼는데 고유번호 80에서 사업자번호 82도 또 써야 되나? 이거 또 쓰라고 내가 지금 아파트 관리실을 가고 직인 갖고 그랬거든요. 내가 썼는데 왜 또 그거 쓰면 안 되냐? 안 돼. 그냥 복사도 안 된대. 그냥 다시 쓰셔야 된대. 그래서 다시 썼어요. 아, 나 미치겠어. 대화가 안 통해. 고유번호증 원본 가져가고요. 회의록, 수익사업을 개시하기로 한다. 뭐 사업자 번호 발부하기로 한다. 그 회의록이 있어야 되고, 회장님 신분증, 회장님 모시고 가면서 신분증 있어야 되고, 대리인 신분증, 대표자도 변경하면 전임 대표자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서, 전임 대표자 신분증까지 3개 다 세트로 가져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규약은 원래는 정관을 갖고 오라고 써있는데 정관 대신 저희는 규약을 가져가고, 이 규약에 복사하는 건 책 다 가져가면 좋겠지만 만약에 책이 한 권밖에 없으면 대표자 선정이나 뭐 그런 거 있죠. 그쪽 부분은 발췌해서 복사해 가면 돼요. 그 다음에 공고문, 대표님들이 바뀌었고 누가 대표 회장이다, 이거 공고문도 같이 가져가고, 그다음에 전임 회장은 무슨 임기로 그만뒀다 뭐 그런 것까지 같이. 그 다음에 요게 꼭 있어야 돼. 관할구청 대표자 구성 변경 신고도 같이 가져가셔야 돼요. 대표자가 바뀌었으면 기존 대표자 그대로면서 사업자 번호 나갔으면 요거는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사직서는 대표자가 그 임기가 만료됐어도 사직서는 가져가야 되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도 있는데, 근데 그냥 받아두세요. 임기 만료로 인해서 사직서 받으셔야 돼.
임기 말고는.
이거 낼 거면은 받으셔야 돼. 이거 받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직인 있죠? 아파트 사업자 번호 나오고, 아파트 주소 나오고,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뭐 이렇게 되는 그 직인. 고무인감 가져가셔야 돼요.
명판, 명판.
그쵸? 명판. 이게 생각이 안 나왔네요.
명판.
빨리 얘기해주지 그랬어.
명판. 명판.
명판. 경리주인 신분증도 가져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수령할 때는 은행 변경, 사업자 등록번호 수령한 후에 은행을 가죠. 은행에 가서 신고를 하죠. 변경 신고. 은행은 양도 처리한 처리를 해서 이게 사업자 번호 변경하고 대표자 변경 동시 할 때 얘 똑같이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위임장, 전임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서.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그 공고한 거 회의록. 그 다음에 예전에 했던 고유번호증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사업자 등록증하고 하나 더 폐업신고증까지 가져가야 돼요. 폐업신고증은 국세청에 들어가서 폐업신고증을 조회 발급받을 수 있어요. 폐업신고증도 같이 가져가야 돼요. 여기도 안 썼네. 폐업신고증. 이게 기업하고 신한 달라고 하더라고. 아, 짜증나. 딴 데는 이거 달라고 안 했는데 폐업신고증까지. 그 다음에 그 K아파트 추가적으로 K아파트도 사업자 번호를 변경을 해주셔야 돼요. K아파트 들어가서 ERP상 고유번호하고 K아파트의 코드번호 같아야지 회계전산의 데이터 전송 작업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상가 고유번호증으로 과세, 비과세 이거는 별고, 이거는 떼고, 이건 그냥 내가 땅 쓸데없이 적어놓은 거고, 다음 페이지.
이제부터는 위에 하드한 걸 했으니까 뒤는 좀 쉬워요. 업체 통보하죠. 전화, 팩스, 명의변경, 세금계산서, 한전.
이것도 이해가.
한전은 몇 가지를 봐야 될 게, 한전은 자동이체 걸어놓으면, 모든 자동이체는 사업자가 번호가 같고 통장 번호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전 사업자 번호 바뀌었죠.
음.
하다못해 기업은행은 통장 번호 그대로 못 써.
아, 다시 왜 사업자 번호도 관리를 해요, 걔네들.
기업은행 그래요. 그대로 못 써. 바꿔보더라고 아니야. 오, 그래서 자동이체 때문에 환전 입주민한테 전화하고 제가 땡스로 했거든요.
아, 국세청 자리하고 매치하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은행에 가면 자동이체 변환 안 되게 양도양수, 포괄적 양도양수로 넘어가요.
오.
왜냐면 자동이체 변동 안 되게. 근데 혹시 몰라서 자동이체가 제대로 빠지는지 확인해야 돼, 그 날짜에.
음,
꼭 그게 틀어지더라고요. 사업자 변경이 바뀌면, 번호가 바뀌면 자동이체 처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정수기 있죠. 정수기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했고, 한전은 전화해서 저희가 사업자 번호 나왔다.
음,
그러니까 그쪽에다가 신고를 해요. 세금계산서 발부를 해준데 문제는 검침수당도 똑같이. 자동이체 무슨 신고, 그 동의 신청서에다 검침수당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해야 돼요. 아파트에 대한 그 한전의 고유, 그 우리 아파트 고지서 아파트 번호 있죠? 고객 번호.
음,
그거를 써서 주고 얘네들한테 그러면 얘네가 430원, 세대당 430원이에요. 430원 곱하기 해서 그 세대수 하면 그 원래 우리가 검침수당 받는 금액에 부가세 얼마라고 해서 세금계산서를 15일까지 발부하라고 그래요.
음,
그리고 전표할 때 미수금 대 검침 수익, 돈이 들어오면 예금 대 미수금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고, 지급할 때는 그 다음에 검침 비용 대 예금 이렇게 들어가죠. 수도는 면세에서 상관이 없어요. 수도는 신경 안 써도 되고 업체에다 다 얘기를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한전 중에서 체크카드에서 그 체크카드 포인트로 캐시백 받는 분 있죠? 이것도 정기 체크카드도 명의를 변경해 주셔야 돼요. 그런 아파트가 있으면. 그 다음에 그거는 제가 혹시 몰라서 밑에 있는 것까지 다 말을 썼고, 7번 세무주치를 계약해야 돼요. 세무주치 견적을 받아서, 이거 생각보다 만만치 않죠.
음,
이게 거의 두 달이 걸리는 것 같아요. 세무주치 견적을 받아서 대표의 의결을 먼저 받고 계약서를 이제 도장 찍은 다음에 날인한 다음에 이 세 부를 뽑아서 하나는 우리가 갖고 두 부는 얘네가 그 세무 회계대행 전유 선율로 계산했거든요. 선택해서 선율하고 그 다음에 그 세무주치에 줘야 되니까 총 세 부를 뽑아서 두 부는 그 아파트 세무주치 기흥 전공투신에 등기를 보내요. 계약서를 통보하면 이제 걔네가 전화가 와요. 사이트에 회원 가입하시라고. 가입하면 가입한 후에 입금 후 전자세금계산서를 할 수 있는 은행에서 공인인증서, 전자계산서용 공인인증서를 받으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받아서 그 다음에 국세청에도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은행의 것도 똑같이 들어가서 저장을 해서 다운받은 다음에 하드에다 다운받은 다음에 수익사업 전표 들어가서 보면 얘가 불러와져요.
음.
세금계산서용.
이게 복잡하다.
이게 사업등 중요한 거 밑줄 세 번째 줄 밑줄 그어주세요. 이거를 언제 해야 되냐면 사업자 등록증 개시 이후에 가야 돼요. 그 전에 가봤자 신청해봤자 소용이 없거든요.
안 되는.
예, 저희는 7월 1일에 이번에 개시니까 7월 2일 이후에 가가지고 은행 명의 다 바꾸고 그 다음에 얘 사업자 등록증 세금계산서용 공인인증서 이때 받았어요. 그리고 받고 나서 세무주치에서 이제 처음 개시할 때는 전화로 원격으로 교육을 시켜줘요. 그러니까 물어볼 거는 그때 다 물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거 8번도 많이 질문이 올라왔던 거예요. 전화만. 직원들을 퇴직금을, 그러니까 그 퇴직이란 거는 뭐냐면 고용관계가 종료했다는 거는 퇴직금을 지급했냐 안 했냐로 따져요. 근데 우리는 아파트는 위탁이 그대로 가고 사업자 번호만 바뀐 거니까 아파트의 사업자 번호로 바뀐 거니까 직원들은 퇴직금을 미지급하고 이런 건 계속 고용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 ERP에서 사업장 변경 처리를 하면 돼요. 굳이 퇴사하고 입사 처리하는 번거로움이 없어요. 요거는 뒤에 화면에다가 제가 캡처했어요. 이렇게 하니까 편해요. 이렇게 되면 기본 연말정산하면 전 회사, 전 직원, 전 직장, 현 직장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줘요. 그래서 요거는 알고 있으면 좋아요.
음.
개인 기업이 법인 기업으로 기업 형태를 변경하고 당해 기업, 개인 기업이 종업을 계속 고용하여 퇴직금